메시의 호위무사 데파울이 있었다면 우리나라에는 손흥민의 호위무사 이강인이 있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친구입니다. 드디어 아시안컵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우리 대표팀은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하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 대표팀이 이번 아시안컵에서 우승이 가능한 이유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오십육 년 제일 회 아시안컵 우승을 시작으로 육십 년의 연속 우승을 달성하면서 아시아 호랑이로서의 위엄을 보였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그 이후에 우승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늘 아시아 최고라고 자부하지만 아시안컵 우승은 없었던 까닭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아시안컵에 대한 집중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하지만 팔십육 년 월드컵을 시작으로 사 년마다 계속해서 월드컵에 진출하다 보니까 이 월드컵과 아시안컵 사이에서 집중도가 분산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실제로 구십이 년 아시안컵에서는 대학교와 실업구단 선수들로 이루어진 대표팀이 나간 적도 있었다고요. 근데 이때 에이에프씨가 너무 빡친 거지. 니네 우리 무시해? 그래서 다음 대회부터는 다시 제대로 대표팀을 갖춰서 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사실 아시안컵이 소홀해진 건 이 월드컵 때문만은 아닌데요. 연령별 대회인 아시안게임이 우리에겐 너무나도 큰 의미이기 때문이죠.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은 아이오씨 주관 대회이기 때문에 피파 랭킹에는 정말 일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좀 다르잖아요? 우리에겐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이 군면제 혜택이 걸려있기 때문에 선수들 눈빛과 마음가짐에서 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실제로 우리는 아시안게임 축구에서 최다 우승국이고 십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세 대회 연속 우리가 우승을 차지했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그렇게 금메달 따고 웃었던 거 아닙니까? 그냥 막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 물론 우승을 못한 가장 큰 이유는 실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시스템적으로 한 가지 뽑자면 결국 감독들의 계약 문제입니다. 우리 대표팀의 최우선 과제는 월드컵 성적이고 따라서 보통 계약 기간에 월드컵 본선 직후까지로 잡죠. 그런데 역대 대표팀 감독들 중에 계약 기간 끝나고 재임한 사례는 한 번도 없었고 재임은커녕 벤투 감독 이전까지 팔십 명의 감독들 중 계약 기간 사 년을 모두 채운 감독도 한 명 없었죠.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들의 평균 수명은 일 년 육 개월이고 이 년을 버틴 감독도 슈틸리케와 허정무 감독뿐이죠. 라이벌인 일본의 경우 재임 기간이 무려 삼 년 이상이었던 감독이 일곱 명인데 우리나라 너무 대조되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월드컵 직후 육 개월 만에 열리는 아시안컵은 늘 새로운 감독들의 시험장일 수밖에 없었죠. 이 준비 기간이 육 개월도 안 됐는데 우승을 바란다? 이게 좀 앞뒤가 안 맞는 거지. 하지만 이번 아시안컵은 유독 기대가 높죠. 그렇다면 이번 아시안컵은 왜 우승을 해야 되고 우승할 수 있는 이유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천십일 년 박지성의 마지막 대회였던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당시 대표팀의 막내가 바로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막내였던 손흥민이 이젠 대표팀 주장이 되어서 본인의 마지막 아시안컵 무대를 앞두고 있죠. 손흥민 선수가 지금까지 월클 논쟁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결국 트로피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토트넘이 일, 이 년 사이에 리그에서 우승할 가능성은 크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 우승 기회라고 볼 수 있죠. 손흥민 선수는 현재 대표팀에서 모든 주요 기록들을 갈아치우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 우승, 역대 A매치 남자 선수 득점 삼 위, 월드컵 본선 최다골, 거기에 주장으로 월드컵 십육 강에 진출하며 이제는 정말 아시안컵 우승만 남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아시안컵은 구십이 년생인 손흥민 선수가 전성기의 모습으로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펼치는 마지막 대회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지난 카타르 월드컵 당시에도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메시의 마지막 월드컵 우승을 위해 하나가 되어 뛰었잖아요. 우리도 우승한 지 육십사 년이 되었고 손흥민의 마지막 아시안컵이다? 현재 대한민국만큼 동기부여가 센 나라가 있을까요? 아르헨티나에는 메시 호위무사 데파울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손흥민의 호위무사 이강인도 있죠.
아, 물론 클린스만의 전술이 어떻게 우승을 가능하게 한 요소냐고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과 십오 년 모두 이란과 우즈벡을 상대로 팔 강전에서 연장 혈투 끝에 사 강에 진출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팔 강전에서 카타르에게 결정력 부족으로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며 탈락했죠. 결국 토너먼트 대회에서는 위기의 순간이 한 번은 꼭 찾아오고 이때 해결해줄 수 있는 결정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장점이 뭐예요? 바로 공격이죠. 공격에는 프리미어리그 득점 오 위와 육 위가 있죠. 중앙에는 음바페 애착 인형이 있고 수비에는 투헬 애착 인형까지 공수가 완벽하다고요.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은 이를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부임했던 대표팀 감독들의 아시안컵 전까지 성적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투 감독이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삼 무, 슈틸리케 감독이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클린스만 감독이 여덟 경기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예요. 특히나 클린스만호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여섯 경기에서 무실점이고요. 최근 네 경기에서는 무려 열여덟 골을 폭발시켰죠. 물론 아시아 약팀들을 상대하긴 했죠. 근데 지금 일본과 이란 정도를 제외하면 우리나라를 상대로 대부분 라인을 내릴 겁니다. 하지만 이런 팀들을 상대로 이천십구 년에 벤투 감독은 다소 답답한 경기 운영을 했어요. 카타르에게 패배했던 팔 강전의 경우에도 사십팔 분이 넘어서야 첫 유효 슈팅을 가져갔고요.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며 경기를 주도했지만 슈팅 정확도는 이십 퍼센트도 넘지 못했죠. 결국 득점까지 만들어가는 과정에는 굉장히 집중했는데 실질적으로 결과를 내는 데는 완전히 실패한 거죠. 반면에 클린스만 감독의 가장 큰 특징은 이 개별 선수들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건데요. 손흥민 선수를 한번 볼게요. heatmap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벤투 감독 시절보다 훨씬 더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경기에서도 왼쪽 측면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중앙에서 조규성 선수와 함께 투톱을 이루고 있죠. 오른쪽에는 이강인, 왼쪽에는 황희찬이 있죠. 이 선수들의 특징이 뭐예요? 볼 소유가 잘 되죠? 그럼 자연스럽게 중앙에 공간이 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여기서 흥민존에 걸린다? 아, 이건 무조건 득점이지. 이렇게 되면 더 이상 혼자 측면에서 힘들게 일 대일 드리블 안 해도 돼요. 득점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이강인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파리에서의 위치는 계속 바뀌고 있지만 대표팀에선 주로 오른쪽 측면으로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강인 선수가 지난 튀니지전에서 처음에는 중앙에 위치해 있었어요. 근데 하프타임 때 감독님 저 재성이 형이랑 자리 바꿔도 돼요? 그렇게 해서 두 선수가 자리를 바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후반전에 바로 A매치 데뷔골 넣고 오른쪽 측면에서 세 경기 동안 네 골 넣은 거 아닙니까? 파리에서도 최근에 오른쪽으로 나왔을 때 제일 잘했다고. 김민재 선수 경우에도 원래 그는 오른쪽 중앙 수비를 선호했지만 나폴리를 거치고 뮌헨에 이적하면서 왼쪽 센터백이 더 편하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바로 김영권 선수 대신에 왼쪽에 기용하면서 혼자 역습 다 자르고 너무 잘하죠. 뮌헨에서 밥 먹듯이 하던 거니까. 그리고 황희찬 선수는 드리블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울버햄튼처럼 아이솔레이션 시켜서 일 대일 돌파도 시키고 조규성 선수에게는 한 번에 길게 롱패스 뿌려서 주변 선수들에게 연기하는 역할을 부여했죠. 결국 클린스만 감독은 본인만의 뚜렷한 전술 색깔은 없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선수들 개개인의 특성을 잘 살려서 유연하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작년 카타르 월드컵이 처음으로 십이월에 진행되면서 아시안컵을 준비할 수 있었던 기간도 무려 일 년이 있었고 이 기간 동안 여덟 경기를 치르면서 조직력을 맞춰나가고 어느새 베스트 십일 윤곽까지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아시안컵 우승에 대해서 기대가 안 높아질래 안 높아질 수가 없어요. 근데 물론 풀백은 좀 아쉽긴 해요. 거기에 지금 우리가 잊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클린스만 감독은 스타 플레이어 출신입니다. 그는 월드컵과 리그를 우승하며 우승 디엔에이가 있고 공육 월드컵에서는 독일 대표팀을 삼 위로 이끌었죠. 역사상 이러한 커리어를 가진 감독이 대표팀에 부임한 적은 없었고 이는 토너먼트 내에서 분명 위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현재 해외 언론들에 따르면 우승 후보 일 순위가 일본이고요. 이 위가 우리나라예요. 조금 밀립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근 국제대회에서 꾸준히 성적을 내고 있는 일본이 조금 더 높은 순위일 수밖에 없어요. 또한 최근 한일전에서 삼 대 영 연패를 당하면서 상대 전적에서도 밀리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번 대회만큼은 일본을 상대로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전설 일 군으로 두 팀이 아직 맞붙은 적은 없어요. 최근 이 연패했던 한일전에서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 선수는 출전하지 못했죠. 또한 해외파가 많은 일본이지만 이렇게 베스트 십일만 놓고 보면 무조건 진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본의 부상 선수들이 유독 많다는 점인데요. 쿠보는 구월 이후에 열다섯 경기에서 한 골밖에 없고요. 미토마도 이번 시즌에 열여덟 경기에서 무득점이에요. 그리고 두 선수 모두 최근에 부상을 당했죠. 이외에도 이토 히로키, 이타쿠라코, 토미야스, 마에다, 우에다 등 준주전 선수들이 지금 모두 부상이죠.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반대로 우리나라 어때요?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대표팀 삼 인방은 전반기 리그 베스트 십일에 선정됐단 말이죠. 거기 시찬이 형 지금 날아다니고 있고 큰 부상도 이번에 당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이번 아시안컵 우승해야 돼요. 자, 오늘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우승할 수 있는 이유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무엇보다 대표팀은 지금 전례 없는 인기를 구가하고 있죠. 또 이번 아시안컵은 카타르에서 열리다 보니까 월드컵 때처럼 시간대도 너무 좋아. 치킨집들은 벌써 웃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치킨 너무 비싸요. 아무쪼록 꼭 이번에는 육십사 년의 한을 뚫고 꼭 우승컵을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축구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